2025년 9월 26일에 개최된 제1회 괴산군 장애인 문화예술축제. 청천재활원의 여자 이용인분들과 직원들이 함께 준비한 레트로댄스팀의 공연. 과연 어떠했을까요? 그 다사다난했던 준비 여정을 함께 돌아보시죠. 한낮의 더위가 지치게 만들던 9월 초의 어느 날, 청천재활원 강당에서는 레트로댄스팀의 연습이 한창입니다. 그러나 이용인분들은 아직 댄스 안무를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흥을 주체 못하는 모습이 갈 길이 멀어 보이는데요. 심지어 제법 안무를 잘 맞춰가는 듯하던 이용인 중 한 분은 갑자기 연습을 중단합니다. 안무를 자꾸 틀리니까 의기소침해진 듯합니다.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며칠이 지나 강당에서 연습하고 있는 레트로 댄스 팀을 다시 찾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무대 의상까지 맞춰 입고 여자생활실 이용인분들 앞에서 그동안 연습한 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자생활실 동료들이 힘차게 응원해보지만 여전히 중증의 지적장애인분들이 안무를 따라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나 봅니다. 이번에는 이제 곧 개최될 문화예술축제를 며칠 앞두고 청천재활원 이용인 자치회의 시간에 그동안 갈고 닦은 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많은 인원 앞에서 선보이는 무대라 떨렸지만 제법 댄스 팀원들과 합이 맞춰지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행히 좋은 호응을 얻었는데 막상 행사 당일 발표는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사랑합니다가 요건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처음
드디어 제1회 괴산군 장애인 문화예술축제의 날입니다. 제법 무대가 커서 긴장이 됩니다.
배고픕니다.
문화예술축제의 식전 공연으로 청천재활원 김석관 이용인이 창작시를 발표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김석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괴산 김석관. 푸른 하늘에 풍성하게 자란 나무와 산, 그리고 맑고 깨끗한 계곡. 난 15년을 괴산에서 살아왔네.
괴산군 신앙송반에서 갈고 닦은 시 창작 솜씨를 뽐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다행히 많은 행사 참가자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생활실에서 준비했습니다. 레트로 댄스.
이제 본격적인 여자생활실 레트로 댄스팀의 공연 순서입니다.
천천히 올라와.
과연 큰 무대에서 그동안 어렵게 준비한 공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긴장이 됩니다. 함께 보시죠. 흥겨운 댄스의 참가자분들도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해주어 힘이 나는 것 같네요.
자, 이 팀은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아까 나왔던 오빠들한테 요거 한 번만 쏴줘. 다 쓰러지게. 자, 하나, 둘, 셋, 발사! 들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내려와주세요.
사회자의 마감 멘트를 뒤로하고 해냈다는 뿌듯함에 무대를 내려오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좋다. 옷도 그냥 화려하고, 네, 오늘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팀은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예
기분이 엄청 신납니다.
시범인데요. 태권도 시범 우리 계속해서 멋진 태권도 시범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서로 잘했다고 응원도 해주니 순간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자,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홀가분한 마음으로 행사를 제대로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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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댄스 공연을 발표할 때보다 더 흥이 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청천재활원 이용인분들의 멋진 공연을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처음에는 발표를 잘 못 해낼 것 같아서 불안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에 서보면 좋겠습니다. 청천재활원 이용인분들 파이팅!